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은혜 가운데 많은 지도자를 세우셔서 우리 이 지도자들이 아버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를 바라보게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를 만나 이들을 감당하기 부족함 있는 은총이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막신 북과 부산과 경남과 민족 세계를 감당하는 결혼을 기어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손에 붙들려 아름답게 쓰임받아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일꾼들을 주실 때마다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잘 받도록 날마다 기도하며 깨어 기도하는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온전하신 주의 사랑하심과 은혜를 바라보며 보니까는 은총이 그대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양육학교 가운데 은혜를 더하시고 많은 학생들을 통하여 은혜 받게 하시며 아버지 우리 세우는 우리 직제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를 바라보게 하셔서 온전하신 주의 사랑하심을 넘치게 도와주시며 아버지 주의 귀한 맹세를 감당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셔서 온전히 주의 사랑 우리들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병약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더하심으로 아버지 주의 용서를 허락해 주시고 놀라우신 주의 선하심을 바라볼 때마다 아름다운 은혜와 능력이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말씀하여 주시고 큰 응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생명 건강을 허락하시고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 나와 기도하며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올려드린 기도 제목들을 주께서 받으셔서 이 나라 대한민국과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을 들으시고 아름답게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지를 바라보는 복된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늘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 수고하시는 분들을 기억하시고 그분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셔서 하나님을 섬김으로 큰 복을 받는 것을 간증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30편, 오늘 본문이 130편과 131편이지만 130편 한 편만 보겠습니다. 1절에서 8절, 제 성경으로 899면 구약성경에 있습니다. 시편 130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한 절씩 나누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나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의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도다. 아멘.
오늘 봉독해드린 말씀을 통해 성도는 늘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성도는 늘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살이를 보면 어쩌면 늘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장사를 어제 못한 분들은 오늘 좀 더 많은 손님이 오기를 기다리는 것이고, 아픈 사람은 어제보다 오늘 좀 더 건강한 몸을 나아짐을 기다립니다. 결혼의 문제로 기도하는 사람은 오늘 좋은 배필이 나타나 주기를 기다리는 마음이 있는 것이고, 입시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늘 성적의 진보를 통하여 좋은 학교를 가기 위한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무엇인가 새로운 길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그 새로운 길이 열리기를 위해 기다리죠. 하루하루를 생각하면서 이루어질 것을 기다리는 작은 설레임으로 하루하루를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이 기다림이 이루어질 때도 있고 이루어지지 않을 때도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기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시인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기다리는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가, 그 모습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130편 제일 위에 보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성전을 향해 나아가는 순례자, 그들이 부르는 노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인은 세상 일이 잘 풀리는 사람이 아니었고 그는 기쁨으로 성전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극한 고통, 번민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탄식을 가지고 성전에 올라가고 있죠. 여호와여, 나의 절망의 늪에서 주를 찾고 있다. 자, 1, 2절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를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자, 우리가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마음은 하나님이 일하실 것에 대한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에 개입해 주실 것에 대한 기대. 여기 보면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시인의 마음이 잘 담겨져 있죠. 그는 어떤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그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는가. 첫 번째 보니까 하나님을 기다리는 순례자는 회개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죄의 심각성을 생각하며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우러나오는 하나님 앞에서의 자기의 돌이키는 마음이 잘 담겨져 있습니다. 5절 보니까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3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심각하게 자기 자신에 대한 고민을 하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리며 주의 말씀이 임하기를 기다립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자, 어떤 사람은 왜 하나님 앞에 설 때 자기의 허물을 보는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자기의 허물을 보는 사람이 있어요. 신앙생활을 하며 자기의 허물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차이가 어디에 있다고 보죠? 심성 자체가 잘 깨달아서 그렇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만나면 자기의 허물을 볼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그 영광의 빛 앞에 자신을 돌아보면 자신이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왜 우리는 우리의 허물이 보이지 않느냐? 하나님을 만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않으면 자기의 허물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제가 늘 얘기하지만 자기 의가 강해져요. 이만하면 잘하고 있지 않나? 내가 잘하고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허물이 자꾸 눈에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을 잘 보세요. 늘 여호와를 기다리고 그분을 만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 앞에 그 말씀 앞에 설 때마다 나의 연약함과 부족한 모습이 자꾸 보이게 돼요. 그래서 회개가 내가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깨달음과 회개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 임합니까? 우리가 우리의 허물을 기억하고 나를 돌아보며 하나님께 나를 깨끗하게 만들었을 때 하나님의 역사와 일이 시작돼요. 큰 회개가 있는 후에 우리 인생에 큰 응답이 온다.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회개는 정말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개인이 회개하면 그 개인의 인생 문제의 큰 문제 해결이 눈앞에 있는 것입니다. 교회 회개 운동이 일어나면 교회의 큰 부흥이 눈앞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회개 운동, 민족적 회개는 민족의 새로운 부흥이 눈앞에 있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를 기뻐하세요. 하나님을 만나려고 애쓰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만나면 하나님 앞에서 나를 발견하게 되고 나의 허물을 주 앞에 내어놓게 되고 그 허물을 내어놓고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다리는, 우리 이 새벽에 주님을 만나러 이 자리에 왜 나왔습니까? 여호와를 기다리는 거잖아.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왜 기다립니까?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필요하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려요. 근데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기도하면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나를 주 앞에 내어놓고 정말 나의 죄의 심각성을 주 앞에 고백할 때 하나님이 그 가운데 역사하심으로 일하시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늘 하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 앞에 나의 작은 허물마저도 주 앞에 고백하고 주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성령이 임하심으로 일하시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하나님을 기다리는 순례자의 자세는 기대하는 마음이에요. 5절 말씀을 보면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그렇게 얘기하죠. 자, 하나님을 기다리는데 뭘 기다리냐? 하나님이 짠 하고 환상으로 나타나는 것을 기다리는 게 아니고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사람들이 무엇을 기다리냐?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기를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힌트가 있죠? 하나님의 응답이 어떻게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시잖아요. 구약에서는 선지자들이 말씀을 통해 선포하는 말씀을 통해 예언의 말씀을 통해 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신약시대는 예수님을 통해서 그의 제자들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지금은 완성된 이 계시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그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들은 기도하는 게 익숙한 사람이 있고 말씀을 듣는 거 익숙한 사람이 있는데 사실 이게 두 개 뗄 수가 없어요. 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고 기도한 사람들은 말씀으로 응답을 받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응답을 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 찬양 열심히 하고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말씀을 제대로 안 들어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응답을 못 받아. 하나님의 응답을 어떤 형태로 주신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세요. 말씀으로. 우리가 열심히 기도한 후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야 돼요. 기도하는 중에 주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돼요. 말씀이 생각나요. 말씀이 깨달아져요. 말씀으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개입하실 때 말씀으로 역사하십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제 인생을 생각해보면 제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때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우리가 어떤 길로 가야 될지를 말씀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응답을 주시려고 말씀하시는데 말씀을 잘 안 듣는다. 말씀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 말씀을 봐야 되는데, 배워야 되는데 그 기회를 잃어버린다. 하나님이 응답을 놓치는 경우가 있고 그 응답의 시기가 길어지는 시간이 있는 거죠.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특히 고난 중이나 시험 중에 하나님 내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중에, 제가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말씀을 듣는 중에 우리의 근심 고민거리가 다 사라지게 해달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을 듣는 중에 갑자기 막 마음이 편해지는 게 아니라 말씀을 듣고 깨닫는 순간 그것이 내게 응답이 돼서 그때부터 걱정 근심이 멈춘다는 거예요. 기도 실컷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놓쳐버리는 하나님의 임재와 응답을 기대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 응답을 주실 때 그 여호와를 기다리는 성도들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근데 그 마음의 간절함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6절 말씀에 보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더 주를 기다리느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파수꾼, 밤에 보초를 서는 사람들이 날이 밝을 때만을 기다리겠죠? 그래야 근무 끝나잖아요. 그 아침을 기다리는 파수꾼의 마음보다 주를 기다리는 마음이 더 간절하다. 네? 간절한 마음으로 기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러 나올 때마다 우리가 응답받아야 될 문제들이 있잖아요. 우리의 삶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 여러분 기도하실 때마다 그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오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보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응답이 말씀으로 와요. 그러면 여러분, 이 새벽에 주 앞에 섰을 때 말씀을 듣는 우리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드냐? 파수꾼이 밤이 지나 아침이 오는 것처럼 기다리는 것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그 한 말씀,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실까? 이 말씀을 통해 오늘 내게 응답하실까를 기대하면서 놓치면 안 되죠. 누가 설교를 하든지 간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내게 말씀하실까? 제가 이번 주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서 말씀을 통하여, 저는 말씀을 들을 때 그냥 가볍게 듣지 않습니다. 주의 깊게 듣습니다. 누가 설교를 하든. 왜요? 이 말씀 안에서 응답을 주시거든요. 말씀 안에서. 그리고 그 응답을 받을 때 인생의 큰 문제들이 해결이 돼요. 그러니까 간절하죠. 왜? 내 문제 해결이 말씀을 듣는 것과 관계가 있으니까. 왜? 말씀으로 응답을 주시니까. 그러면 말씀으로 응답을 받잖아요. 그러면 아직 그 말씀으로 응답을 주신 것은 제가 늘 얘기하는 것처럼 내 손에 아직 실제 응답이 안 와 있어요. 그냥 말씀으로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한 응답을 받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그걸 누리셔야 돼요. 그때부터 모든 것이 이루어진 것을 누리셔야 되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왜? 응답이 된 순간만 기뻐하면 그게 찰나입니다. 찰나. 얼마 안 돼요. 그러나 우리는 기도하고 응답을 말씀으로 받은 때부터 이미 그것을 받은 것으로 누리고 살기 때문에 항상 우리의 삶의 문제에 근심, 걱정, 두려움에 잡혀있는 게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줄로 믿고 기뻐하며 사는 거예요. 제가 처음 저희 교회 부임했을 때 늘 제일 많이 했던 얘기가 뭐냐? 저희 교회는 힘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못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그런 얘기를 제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교회를 쓰실지를 이미 응답을 받았기 때문에 할 수 있죠. 왜 못해요? 할 수 있죠. 네? 응답을 받은 대로 믿고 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스트레스를 잘 안 받는다 그랬죠. 스트레스. 왜? 그냥 누리고 살아요. 저희 교회가 어렵고 힘들 때도 항상 하나님께서 복 주신 교회를 보고 살기 때문에 저는 당당하게 살았어요. 다 눌려 살지 않아요. 왜? 이미 받은 줄로 믿고 사니까. 그리고 뭘 경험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일을 늘 보며 사는 거예요. 늘 기쁘고 감사하죠. 근데 지금 없는 것만 보면 지금은 괴로워요. 힘들어요. 걱정, 근심, 두려움이 가득 차요. 근데 응답을 주셔서 풍성해지면 그때 잠시 감사. 그리고 또 걱정해. 또 없는 거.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어리석음이에요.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간절한 마음으로 주 앞에 서야 되느냐. 오늘 세 번째 말씀인데, 하나님을 기대하는 순례자는 말씀하신 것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의 인생에 걱정, 근심거리가 없을 때가 언제 있어요? 늘 우리는 평생 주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걱정, 근심거리가 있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근데 뭐부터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찾아야죠. 그리고 말씀의 응답을 받아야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걱정 끝, 근심 끝. 누리세요. 이미 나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하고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 예? 누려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생 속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행하신 것을 바라보는 거고 그것을 감사함으로 누리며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항상 기뻐할 수 있나요? 항상 감사할 수 있나요? 여러분, 인생에 늘 우리는 문제가 있는데 사는 날 동안 그 문제가 끊어지는 날은 없어요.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늘 기도 제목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여호와를 찾아 이 새벽에 나왔을 때, 성전에 올라올 때, 성전에 올라가는 사람들이, 올라가는 자가 지은 이 시편이잖아요.
오늘 하나님을 내가 만나리라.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리리라. 내가 오늘 만나고 말리라. 그런 마음으로 오셔서 딱 기도하면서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오늘 우리가 하는 이 예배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응답을 주시옵소서. 설교를 통해 말씀을 듣던, 말씀이 깨달아지던, 기도 중에 말씀이 임하시던 말씀을 응답을 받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자녀의 얘기일 수도 있고, 우리의 경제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우리의 신앙생활의 문제일 수도 있고, 우리의 관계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응답을 받으면 그 응답을 붙잡고 그 다음부터 누리는데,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어떻게 행하실지를 기대하는 거예요. 이미 우린 받은 줄로 믿고 누리며 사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걱정, 근심이 있습니까? 두려움이 있습니까? 원망이 있습니까? 불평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미 다 주셨는데 누리며 살면 돼요. 그게 믿음이잖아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사는 거잖아요. 아니, 믿음이 있는 거 누리는 게 무슨 믿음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을 실상으로 경험하며 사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이 실제로 이루어진 것을 믿고 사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잖아요. 여러분, 이루어진 것을 믿습니까? 믿으면 그 누림이 있어요. 누림. 근데 믿어지지 않으면 늘 힘듦이 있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 때 하나님께서 주의 막대기 우리를 안위하신다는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믿으면, 주의 지평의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신다는 걸 믿으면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극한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죠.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 여러분, 오늘 한 날 여러분은 기대하십니까? 저는 기대가 돼요. 어떤 기대? 말씀하신 대로 행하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인생 가운데 일하실까? 우리 교회 가운데 일하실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 새벽에도 웃으며 사는 것이고 하루 종일 살아갈 때도 찬송하며 감사하며 사는 겁니다. 왜? 말씀하신 대로 일하실 하나님을 믿으니까. 저는 이러한 믿음으로 이 한 날도 감사와 찬송과 간증거리 넘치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시험 크게 시고 통성으로 잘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를 바라보게 하시기 위해서 주의 예수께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시편 기자가 수많은 어려움과 힘듦을 가질 때에도 성전에 올라오며 이러한 마음과 기쁨으로 놀라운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도 말씀하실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개입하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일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 자리에 올라와 하나님, 나는 죄인인 것을 주의 영광 앞에 발견하고 나를 회개하며 주 앞에